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작년부터 꽤 오랫동안 토플 시험을 준비했었는데 드디어 최근에 졸업을 했습니다. 토플이 끝나면 꼭 그동안 쌓아온 팁을 영상으로 공유해보고 싶었는데요. 이번 가이드 영상에서는 토플 독학을 시작하려고 마음먹으신 분들을 위해서 토플 시험의 구성, 추천하는 공부 순서와 자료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제가 토플 공부 과정을 돌아봤을 때 느낀 후회와 교훈을 공유하고 싶어요. 사실 저는 왠지 모르게 예전부터 토플 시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 학부 시절에 토플 공부를 하기가 두려워서 교환학생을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 코로나로 못 갔습니다. 대학원에 와서 결국 토플 공부를 시작하게 됐는데 막상 하려니까 준비해야 할 게 너무 많고 어렵게 느껴져서 계속 공부하다가 그만두는 걸 반복했어요. 돌이켜보면 제 두려움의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 공부를 꾸준히 집중적으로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공부를 꾸준히 해야 아, 이젠 알 것 같다, 성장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저는 계속 어렵다고 생각만 하고 공부를 했다 안 했다 하니까 점점 두려움만 쌓여갔던 거죠. 두 번째로 시험의 구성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로 공부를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혹시 토플 리딩 영역에는 총 2개의 지문만 출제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공부하는 와중에 이 사실을 친구에게 처음 듣고 아, 딱 지문 2개만 제대로 읽어보자 이런 마음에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또 저는 리딩과 리스닝 지문에 처음 들어보는 주제가 나오면 너무 어렵게 느껴져서 막막했는데 실제로 시험을 보고 나니 토플 문제는 지문의 난이도에 비하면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다른 시험에 비해서 문제가 꽤 합리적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핵심 내용이나 지문에서 강조된 내용 위주로 나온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토플 공부를 명확한 목표 기간을 잡고 집중해서 공부할 것, 그리고 본격적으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시험 구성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할 것, 이 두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토플을 공부하기로 마음먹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대단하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 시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키우는 대신 일단 꾸준히 공부하면서 성적을 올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두려움 극복의 첫 단계, 시험의 구성 파악하기 저랑 같이 해볼까요? 먼저 토플은 4개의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가이드 영상이니까 간단히 구성만 살펴보고 자세한 문제 유형과 공부 팁은 제가 영역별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리딩, 읽기 영역으로 총 2개의 지문이 출제되고 지문당 10문제씩을 풀게 됩니다. 지문은 예술, 사회, 과학 등 다양한 주제가 출제되고요. 약 700단어 길이로 보통 4문단에서 5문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주어지는 시간은 총 35분 정도로 한 지문당 17분, 18분 정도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리딩이 끝나고 나면 바로 리스닝이 이어지는데요. 리스닝에는 대학교에서의 대화 혹은 강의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 약 3분 길이의 대화가 2개, 약 3분에서 5분 길이의 강의가 3개 출제됩니다. 대화는 하나당 5문제, 강의는 6문제씩이 따라오게 됩니다. 리스닝 영역에는 총 36분 정도 주어집니다.
세 번째는 speaking입니다. 총 4문제가 출제되고요. 먼저 독립형이라고 해서 질문이 주어지면 15초간 생각한 다음 45초간 답을 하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 다음은 통합형 3문제가 나오는데 읽고 듣고 말하는 문제가 2개, 듣고 말하는 문제가 1개 나옵니다. 준비 시간은 2번, 3번은 30초, 4번은 20초씩 주어지고 답변하는 시간은 동일하게 60초입니다. 저도 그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시는 영역이 speaking일 텐데요. speaking 영상에서 제 공부 방법과 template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eaking을 끝내고 나면 마지막 writing이 남아 있습니다. writing은 두 문제 나오고요. 첫 번째 통합형은 읽고 듣고 요약을 쓰는 문제로 20분 주어집니다. 두 번째 토론형은 읽고 자신의 의견을 남기는 문제로 10분 주어집니다. 이렇게 약 30분간의 writing을 마치면 토플 시험도 끝이 납니다. 이제 토플 시험의 대략적인 구성이 파악되셨나요? 저는 이렇게 한 페이지에 보기 쉽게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뭔가 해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힘이 생기더라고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을 캡처해서 잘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전반적인 공부 순서를 한번 짚어보고 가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좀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요. 다시 돌아간다면 이렇게 할 것 같다 하는 순서를 정리해봤습니다. 학습 기간이나 목표에 따라서 순서는 달라질 수 있는 점 유의해주세요. 우선 리딩, 리스닝을 중심으로 공부를 시작하면서 문제 유형에 익숙해집니다. 리딩, 리스닝에는 사실 확인, 추론 등 일정한 문제 유형들이 있는데요. 문제를 풀어보면서 각 유형별로 물어보는 게 뭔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접근하면 좋은지 익히고 정리해보는 겁니다. 이와 동시에 note taking 또한 연습하면서 어떤 걸 적어야 하는지 감을 잡아보세요. 유형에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다양한 주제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합니다. 경제학부터 식물학까지 다양한 주제들이 출제되는데 주제별로 생소하게 느껴지는 어휘들을 따로 정리해 보셔도 좋습니다. 분명히 다음에 비슷한 주제를 또 만났을 때는 더 잘 이해가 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참고로 저는 해커스 교재를 활용했는데 이 교재가 리스닝의 경우에 대화, 강의로 나눠서 문제 유형을 학습한 다음 주제별 강의를 학습할 수 있게 돼 있어서 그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문에서 어떤 요소가 문제로 출제되는지, 나는 어떤 부분에 특히 약한지, 출제 포인트와 주의사항도 틈틈이 메모로 남겨보세요. 제가 정리해둔 메모들도 이후 영상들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닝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speaking은 응용 버전과도 같은데요. 이때 speaking에서는 문제마다 필요한 note taking이 조금씩 달라요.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면서 유형을 파악하시고 문제별로 note taking 하는 연습, 그리고 답변의 template을 만들고 시간 내에 답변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speaking 영상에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꼭 소리내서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writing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유형과 모범 답안 기준을 파악한 후 자신이 쓰기 편한 답변의 틀을 어느 정도 만들어두고 여러 주제를 접해보면서 답안을 작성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험을 앞두고는 꼭 종이책이 아닌 컴퓨터 환경에서 2시간 동안 쉬지 않고 전체 시험을 풀어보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종이책으로만 공부를 하다가 처음으로 컴퓨터 환경으로 문제를 풀어봤을 때 느낌이 너무 달라서 낯설었는데요. 시험 전에 이걸 미리 경험해보지 않았다면 시험장에서 적응하느라 공부한 만큼의 실력을 발휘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또 실제 시험은 영역 간에 쉬는 시간 없이 약 2시간 동안 시험이 이어지기 때문에 그것도 충분히 연습하고 익숙해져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테스트 글라이더라는 사이트를 유용하게 활용했는데 바로 이어서 다른 유용한 자료들과 함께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ETS 토플 공식 사이트에도 제법 유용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영역별로 문제 유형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영상이 있는데 저는 특히 개정 토플에서 추가된 writing 토론형 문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또 speaking과 writing은 자세한 채점 기준표가 파일로 올라와 있어서 어떤 부분을 신경 써서 답변을 만들어야 하는지 꼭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ETS에서 공식으로 토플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둔 Test Ready라는 사이트도 유용했습니다. 여기서는 실제 토플과 유사한 환경에서 모의고사 1회분을 무료로 풀어볼 수 있고요. 또 매일매일 랜덤으로 문제를 하나 풀어볼 수 있는 액티비티가 올라와서 이것도 연습 삼아 풀어보기 좋았어요. 무료 모의고사로 부족하시다면 유료 모의고사를 풀어볼 수 있는데요. 토플 공식 사이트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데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워서 저는 테스트 글라이더라는 사이트를 이용했습니다. 여기서는 구독제로 모의고사 12개가 제공되고 유형별 연습 문제도 있어서 speaking이나 writing 연습하기에 좋았습니다. 짧은 강의 형식의 영상들도 있는데 꽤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도 도움이 되는 영상들을 좀 찾을 수 있었어요. 먼저 한국어로 토플 스피킹 독립형 모의고사 이렇게 검색하시면 영상들이 나오는데 주어진 시간 안에 독립형 답변을 하는 걸 연습해보기 좋았습니다. 또 저는 listening note taking이 특히 좀 어려웠어서 시원스쿨에서 올려주신 note taking 팁 영상을 유용하게 참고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부가적인 건데요. 저는 쉬는 시간에 봤던 배우나 가수분들의 영어 인터뷰 영상도 의외로 도움이 됐습니다. 토플 speaking에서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게 생각보다 중요한데 인터뷰에서 보이는 그런 자연스럽고 여유 있는 말하기를 따라하다 보면 그 태도를 조금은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제 토플 공부 경험과 전반적인 팁들을 나눠봤는데요. 토플은 쉬운 시험이 아닙니다. 하지만 잘 준비한다면 독학으로도 불가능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도 독학하는 게 굉장히 불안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조금이나마 토플 공부의 장벽을 낮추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영역별 자세한 공부 방법과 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꿈을 위해 토플을 공부하시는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